쌍용자동차가 경찰 물자 수출 가운데 역대 최대 규모인 페루 지능형 순찰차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수출을 계기로 쌍용차는 중남미 특수차량 시장에 본격 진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염현석 기자가 수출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스페인어로 경찰을 뜻하는 폴리시아가 랩핑된 쌍용자동차의 렉스턴W가 줄지어 들어갑니다. 방탄 기능은 물론 범죄자를 안전하게 호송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돼 있습니다. 여기에 지문인식과 통신장치 등 각종 첨단 장치들도 내장됐습니다. 현지 사정에 맞게 개량된 렉스턴W는 페루 17개 도시에서 치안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번에 선적되는 400여 대를 비롯해 오는 9월까지 순차적으로 2,100여 대가 페루에 수출됩니다. 단일 특수차량 수출 물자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번 수출을 통해 쌍용차의 올해 페루 수출은 지난해보다 4배 이상 많아집니다. 또 중남미 특수차량 시장에 본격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페루 경찰차 수출은 그동안 중남미 특수차량 시장을 선점했던 일본 차들과 경합을 통해 거뒀습니다. 이 때문에 페루와 같이 산악지형이 많은 중남미 국가 관계자들 사이에선 오프로드 성능이 뛰어난 렉스턴W가 최적의 순찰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페루는 중남미 지역의 주요 국가로서 페루 경찰차를 공급을 한다는 것은 중남미 전체 시장에 큰 영향이 있을 겁니다. 군과 정부 이런 부분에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력을 인정받은 만큼 쌍용자동차가 앞으로 글로벌 특수차량 시장에서 계속해서 수출 성과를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염현석입니다.